제가 개인적으로, 아니, 나 주관적으로 얘기해도 되잖아. 되잖아. 주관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건데 정말 주옥같이 생겼어요. 안녕하세요, 골넌디입니다. 자, 오늘 비평 모델은 코브라의 아제라라는 퍼터예요. 자, 아제라고요. 아제라, 아제라, 어, 아제라고요. 현재 그 인터넷에 지금 나와 있는 금액이 사십일만 원이 이제 정가로 나와 있더라고요. 근데 사십일만 원에 주고 사시는 분은 없겠죠. 어, 실제로 아마 매장에 가시면, 아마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 싸게 사시면 한 삼십오만 원, 조금 비싸게 사시면 한 삼십팔만 원, 뭐 요 정도 될 것 같습니다. 이 퍼터 같은 경우에는 어 이제 뭐 약간 여러 가지 어 장점과 뭐 그런 단점이 존재하겠죠. 자, 요 아제라 같은 경우에는 일단 어, 페이스는 좀 이따 얘기하고, 요 부분들이, 그러니까 위에 크라운 이 부분, 위에 부분이랑 뭐 중간 부분, 밑에 부분이 다 이제 세 단계, 그리고 페이스까지 네 단계로 이루어져 있어요. 그래서 멀티 어, construction, material construction으로 해서 여러 가지, 네 가지를 조합해서 만들었다. 뭐 약간 요런 식의 어, 그런 것으로 이제 광고를 하고 있고요. 지금 딱 봐도, 제가 딱 봐도, 지금 뜯어볼게요 한번. 제가 딱 봐도 이 재질이, 이야, 봉투를, 이야, 비닐을 비싼 걸 썼, 야, 씨, 잠깐만 있어봐. 야, 어? 어우, 야, 이건, 어휴, 이게, 야, 이게, <laughs> 이? 아, 예, 예. 아, 미안합니다. 제가 요즘 이게, 요즘 이렇게 잘 저기 하지 못하다 보니까 이게 벗기질 못해갖고 이게 잘 안 벗겨지네. 자, 어쨌든, 음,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요런 식으로 생겼고, 이 재질이 뭐 텅스텐 들어가고 뭐 각종 복합 뭐 멀티 소재라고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일단 생긴 거는 굉장히 그 저기 그 뭐라고 해야 할까요? 굉장히 우주선 같이 생겼어요. 크기도 우주선 같이 크고요. 굉장히 우주선 같이 생겼고, 요 이제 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요게 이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어요. 뭐 일, 일 도, 이게 지금 선 보이시죠? 선, 선 보시면 밑에서부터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요런 식으로, 정말 이게 뭐랄까 획기적이지 않나요? 어떻게 보면. 그러니까 원래 평평하잖아요. 근데 얘는 약간 좀 요런 식으로 들어가, 요런 식으로 들어간 약간 좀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요런 식으로 페이스가 이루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중간에 맞으면 이 점 오 도 정도에 맞는다는 얘기인데, 볼이 지면에 있을 때 대략 맞는 위치를 보자면 뭐 대략 요 정도 느낌 될 텐데요. 이 점 오 도, 삼 도 정도에 거의 맞겠네요. 그러면 결국 로프트는 삼 도라는 얘기인데 일로 맞추는 경우도 있고요. 퍼터를 하다 보면 좀 헤드를 들어서 요렇게 맞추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요렇게 해서 요렇게 위에서부터 이렇게 치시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약간 좀 아주 다양하게 쓰일 수 있는 그런 굉장히 머리를 잘 쓴, 확실히 코브라가 대가리가 크잖아요. 어, 그래서 이렇게 머리를 잘 쓰는 건가? 굉장히 획기적인 그런 방식입니다. 자, 헤드는, 어, 종합적으로 봤을 때 우리가 지금 잘 보시면, 음, 프레임 자체는 이백오십칠 그램, 그 다음에 이십칠 그램의 알루미늄 캡, 이게 알루미늄이에요. 그 다음에 그 밑에 있는 게 텅스텐 같아요. 음, 밑에 있는 게 강철 프레임, 가운데 게 텅스텐, 위에 게 알루미늄. 자, 요런 식으로 이루어져 있는 것 같, 같습니다. 그 다음에 뭐 최대 엠오아이를 통해서 뭐, 음, 뭐 관용성을 극대화했다고 하는데 역시 여러분들은 아실 테지만 이건 말장난이죠. 자, 그리고 이 face insert 자체가, 이 페이스가 에스아이케이 골프의 독점적인 디엘티, download technology 기술이 적용이 된 방식이에요. 예, 네 개의 내림 로프트를 사용하여 모든 로프트에서 가장 일관되고 정확한 스트로크가 가능합니다. 자, 그리고 hosel 타입 자체는 싱글 밴드고요. 음, 그 다음에 쉐입는, 음, 아실 테지만 딱 봐도, 딱 봐도 mallet입니다. 그리고 toehang은 영 도 페이스 밸런스로 되어 있고요. 길이 같은 경우에는 삼십사 인치 그리고 삼십오 인치, 뭐 삼십삼 인치도 제가 볼 때 나오는 걸로 알고 있어요. 자, 그리고, 어, 헤드의 중량은 삼백팔십 그램이라고 하는데, 자, 지금부터 헤드를 분해해서 중량을 한번 측정해 보고요. 헤드 분해하기 전에 앞서서 그립이 제대로 끼워졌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 볼까 합니다. 샤프트는 백이십 그램짜리 케이비에스, 팁 사이즈는 삼칠공이 쓰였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그립이 제대로 끼워졌는지 확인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립이 제대로 꽂혔는지, 그 다음에 페이스를, 페이스와 정확하게 꽂았는지 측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알루미늄 페이스다 보니까 이게 잘 붙지를 않아요. 지금 현재 정확하게 수평이 맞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음, 자, 정확하게 페이스는 수평으로 맞춰 놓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움직이지 않도록 꽉 조여 놓은 상태고요. 자, 움직이지 않도록 페이스는 일자로 잘 수평하게 놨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서부터는, 어, 페이스가 잘 꽂혔는지 확인을 해볼 차례입니다. 자, 중앙에다가 놓고서 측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수평자예요. 음.
지금 많이 끝에 쪽은 굉장히 이 다섯 단계로 분리해서 보겠습니다. 끝에 쪽은 굉장히 왼쪽으로 많이 치우친 느낌이 들고요. 살짝 우측으로 오네요. 중앙에다 놓겠습니다. 중앙에다 놨더니 살짝 좌측으로 어, 치우친 걸 볼 수 있겠고요. 자, 네 번째로 오니까 살짝 우측으로 치우친 걸 볼 수 있습니다. 자, 끝으로 가면은 끝으로 가게 되면 우측으로 많이 쏠린 걸 볼 수 있어요. 제가 잡았을 때, 제가, 어, 그립을 잡았을 때는 상당히, 상당히 헤드가 열려 있도록 꽂아 놓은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제조사에서 제시한 헤드의 중량이 맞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다시 한번 영 점 잡고요. 그리고 올려놓겠습니다. 음, 총 무게 삼백칠십육 점 삼 그램 나왔습니다. 자, 그래서, 어, 코브라 아제라 퍼터는, 어, 아주 전통적인, 어, mallet의 형태를 벗어난 약간의 조금 약간 이십일 세기다운 그런 형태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예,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코브라가 이렇게 제조한 방식을 보면 코브라 측에서는 사실상 제대로 만들었겠죠. 그죠? 제가 봤을 때는 모든 클럽은 전부 다 제대로 만들었을 거예요. 근데 저번에 제가 테일러메이드 그 퍼터를 리뷰하면서도 비평하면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퍼터 그립 하나 잘못 껴놨다고 일단 기본적으로 헤드의 그런 성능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전부 다 평가절하될 수 있다. 그러니까 잘 만들어 놓고 도대체 왜 그러느냐라는 생각을 저는 하는 거예요. 제가 저것을 정상적으로 셋업을 하고서 정상적으로 딱 놓고 나서 여러분들 흔히 말하는 왼쪽 눈에 왜 뭐 물론 좌시 우시가 있지만 그런 건 다 배제하고 왼쪽 눈 밑에다가 공을 이 헤드를 딱 놨을 경우에 그립을 정상적으로 잡고 놨을 경우에는 헤드가 열려 있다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열려 있지 않게 하려면, 정상적으로 잡고 열려 있지 않게 하려면 헤드가 살짝 왼쪽으로 이동이 돼야 돼요. 중앙에서부터 상당히 왼쪽으로 가야 돼요. 코브라 같은 모델, 에, 지금 아제라 저 그립 같은 경우에는 거의 왼발 쪽에 공이 있어야만 스퀘어로 맞는다. 자, 근데 왼발 쪽에, 어, 공이 있어서 스퀘어로 맞는다는 형식이 예를 들어 나온다고 쳤을 때는 우리가 퍼터를 그냥 기본적으로 잡을 때는 요렇게 잡지 않습니까? 그립 잡듯이 일반 아이언이나 뭐 드라이버나 그런 식으로 그립을 잡듯이 요렇게 잡잖아요. 자, 그런 식으로 잡을 때 왼발 쪽에 있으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렇죠. out-in 형태로 들어오면서 게다가 헤드가 열려있는 상태로 잡혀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저거는 퍼터에서 사이드 스핀이 먹을 수도 있어요. 굉장히 위험한 상태인 거예요. 여러분들이 긴 채일수록 긴 채일수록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이유는 왼손이 위에 잡히고 오른손이 밑에 잡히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는 형태 때문에 슬라이스가 많이 나는 거예요. 근데 아제라 퍼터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퍼터가 슬라이스 날 수도 있겠어요. 가격은 사십일만 원으로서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 사십일만 원에 구매를, 어, 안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어, 제 개인적인 생각을 피력해 보자면 여러분들 삼공삼 스테인리스 스틸을 쓴 커클랜드 퍼터가 훨씬 나아요. 가격적인 부분에서나 완성적인 부분에서조차도 커클랜드가 월등히 압승입니다. 자, 타구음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께 타구음을 들려봐야 아무런 소용이 없어요. 뭐 좋다 나쁘다의 그런 이분법적인 판단보다 제가 저거 퍼터를 수십 번 쳐봤는데 타감은 좋지도 않고요, 나쁘지도 않았어요. 볼에 따라 다를 것 같아요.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으로 했을 때는 약간 탁 소리가 나고요. 크롬소프트 같이 약간 좀 물렁물렁한, 겉에 재질이 물렁물렁한 제품을 했을 때는 그냥 턱 소리가 나는, 턱 소리가 나는 약간 요런 식으로 볼에 따라 퍼팅에, 퍼터를 했을 때의 타구음이 다소 달라질 수 있다는 겁니다. 근데 이제 저한테 만약에 개인적으로 저걸 살 거냐라고 물어보면 저는 안 살래요. 일단, 일단은, 일단은 너무 그 헤드가 이게 호불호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너무 주옥같이 생겼어요. 제가 개, <laughs> 제가 개인적으로, 아니, 당연히 주관적으로 얘기해도 되잖아. 되잖아. 주관적으로 <laughs> 얘기하는 건데 정말 주옥같이 생겼어요. 근데 엄청 사이버틱해서 저거는 호불호가 확실히 갈려요. 아, 멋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고, 도대체 뭐야 이거 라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것 같아요. 워낙 사람들은 어, 개인 취향이 굉장히 다르기 때문이죠. 그래서 가성비 면으로 봤을 때 어떠냐? 제가 봤을 땐 저거 사느니 그냥 타이틀리스트 그 뉴포트 계열이나 팬텀, 차라리 타이틀리스트 거 차라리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오디세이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 힌지 그런 것 때문에, 물론 요번에 뭐 엑스 뭐지 그 저 뭐야 그 화이트핫 같은 모델이 이제 나와갖고 또 타구음 또 좋아졌더라고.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는 좀 알잖아. 타감, 타감 변태인 거 알잖아. 이 타감이 좋아야 돼요. 쳤을 때 아우 맞았어. 쳤을 때 아우 맞았어. 이 느낌이 딱 있어야 되거든. 진짜 있어야 돼요.
에, 여러분들 그 길 가다 보면 오락실 앞에 저기요 잠깐만, 아 그거 두더지구나. 저기 하여튼 뭐 펀치 기계 있잖아요. 펀치 기계는 때릴 때 소리가 많이 나는 게 아니라 때리고 나서 딱 맞고서 이게 펑 소리가 나니까 내가 진짜 실제로 때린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거든. 그래서 속이 시원한 거고. 골프도 개인적으로 딱 쳤을 때 소리가 팡팡 나야 기분이 되게 좋은 거예요. 여러분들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보세요. 이어폰이나 귀마개 같은 걸 낀 상태에서 골프 한번 쳐보세요. 재미 한 개도 없을걸요? 그만큼, 그만큼 골프는 이 치고 나서 이제 시각적으로 좋은, 어, 그런 재미있는 운동이기도 하지만 귀, 귀로서 전해지는 진짜 귀가 즐거운 스포츠라는 걸 여러분들은 알고 계셔야 돼요. 그 다음이 손이에요. 근데 느낌이 너무 그냥 그렇더라. 예를 들어 타감을 만약에 평가를 하자면 십 점 만점에 한 사 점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커클랜드 같은 경우에는 한 팔 점 정도 되거든요. 타감이. 제가 봤을 때 약간 구 점 계열로 나오는 게 이제 타이틀리스트 뉴포트 투, 뉴포트 뭐 이 점 오, 뭐 이런 것들이 타감이 굉장히 좋다고 볼 수 있겠어요. 아, 물론 개구리 퍼터도 좋죠. 개구리 퍼터도 좋고, 어쨌든 저는 타감을 조금 더 우선 중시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디자인, 뭐 곧 죽어도 뭐 일, 그러니까 코브라는 굉장히 많은, 어, 그런 시도를 하는 편이에요. 코브라 같은 경우에 정말 많은 시도를 해요. 어, 그 점에 대해서는 굉장히 따봉을 매겨주고 싶지만 결론적으로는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요. 뭔가 결과적으로는, 아, 그러니까 기존의 그런 퍼터의 그런 mallet 퍼터의 그런 방식을 탈피해서 쓰리디 프린터로 해서 이제 뭐 위에 알루미늄 놓고 가운데 텅스텐 놓고 밑에다가 막 합금 넣고 해갖고 탕탕탕 해갖고 앞에, 뭐 앞에다가는 에스아이케이 해갖고 페이스를 일 도, 이 도, 삼 도, 사 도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올라갈 수 있게끔 딱 만들어 놓고 딱 조립해 놓고서 했는데, 예, 막상 뭐 사람들이 써보면 알겠지만 분명히, 분명히 뭐 리키 파울러나 아니면 디셈버 같은 애들이 저걸 이제 저런 거를 들고 나와갖고 또 저걸 쳐서 또 우승하면 또 저 퍼터 좋네 하면서 뭐 많이 팔리는 거겠죠. 퍼터는 개인차가 분명히 있겠습니다. 분명히 개인적으로 있겠, 있겠는데 저는 여러분들께, 아 이거 무슨 제가 무슨 뭐 커클랜드 전도사도 아니고 저는 여러분들께 커클랜드 퍼터를 강력 추천합니다. 이십만 원도 안 하잖아요. 그냥 강력 추천해요. 타감이 너무 좋아요. 타감이 좋아요. 타감이 좋아야 될 것 같아요. 이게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물론 잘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겠죠. 하지만 에스아이케이의 그, 이? 페이스, mallet 형태의 뭐 최대의 관용성 이런, 어, 퍼터가 사실 똑바로 가라, 가리라는 법도 없어요. 왜냐, 그립을 이렇게 꽂아놓으면 무슨 똑바로 가긴 개뿔이 똑바로 가요? 똑바로 안 갈 거예요. 분명히.
그냥 어 제가 봤을 때는 여러분들 그 주변 피팅샵에서 퍼터를 한번 점검해 보십시오. 그립이 똑바로 껴져 있는지 일단 기본적인 것부터 확인하십시오. 그리고 여러분들이 갖고 있는 퍼터, 예를 들어 베티나르디 같은 거 있고요, 티피 밀스 같은 거 있고요, 스카티 카메론 있겠고요, 그 다음에 오디세이 있겠고요, 그 다음에 핑, 뭐 앤서나 뭐 여러 가지 제품들 퍼터가 허벌나게 많잖아요. 그 퍼터의 가장 기본적인 건 그립인 거죠. 그립부터 제대로 꼈는지를 확인해 주세요. 그러면 그립부터 제대로 꼈다면 여러분들이 이제 공이 안 들어가면 여러분들의 첫 번째 여러분들의 어, 왼쪽 한 컵 봤는데 조금 더 강하게 쳐서 왼쪽 끝으로 지나간다거나, 예를 들어서예요. 아니면 뭐 라이를 잘못 봤다거나 뭐 이런 식으로 뭐 실수가 있을지언정 분명히 퍼터 자체만으로는 실수가 없을 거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립부터 판단해 주시고 그 다음에 타감이라든가 디자인은 여러분들의 선택에 맡기도록 합니다. 하지만 가성비로 봤을 때는 저는 코브라 아제라 퍼터는 어, 파이다, 아니라는 거예요. 이상 골넌디가 아제라, 코브라 아제라 퍼터를 비평해 보았어요. 어, 코브라에게 드리고 싶은 얘기는 왜 잘 만들어 놓고 퍼터를 저렇게 빙신같이 꽂아서 어, 문제를 만드는지 저는 잘 모르겠어요. 사실상 웨이트도 지금 뭐 퍼터 웨이트는 사실상 별로 그렇게 신경을 안 써요. 퍼터 웨이트가 이 제로, 이 원, 이 투냐에 따라서 물론 거리적인 차이는 있겠지만 그거는 그때그때 스트로크에 따라 또 달라진 거기 때문에 스윙 웨이트는 큰 차이가 없겠지만 삼백팔십 그램이라고 해놓고 딱 쟀는데 삼백육십육 그램이 나온다는 건 쓰리디 프린터로 했으면 삼백칠십 그램에 어느 정도 맞게끔 좀 해줬으면 좋겠는데, 물론 한 오 그램 정도의 오차는, 삼 그램 정도의 오차는 제가 조금 약간 생각은 해보겠지만 사 그램 정도의 오차는 조금 문제가 있는 거 아니냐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상 골넌디였고요. 어, 제가 제품을 구매할 때마다 모든 제품들을 다 뜯어서 요목조목 여러분들께 어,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한번 설명해 드리고 앞으로도 그런 시간을 종종 갖도록 하겠습니다. 종합적인 아제라의 점수는 삼 점입니다. 골넌디가 판단할 땐 그런 것 같아요. 뭐 여러분들은 백 점일 수도 있겠죠. 워낙 주관적인 거니까요. 자, 이상 골넌디였습니다. 다음에 좀 더 좋은 제품 갖고 리뷰를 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이상입니다. 충성!